리플 100만 원에 도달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지 AI에게 물어보니 놀라운 답을 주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리플 단톡방에서는 리플 매수 매도 타점 공유와 제2의 리플 종목 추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AI는 리플이 100만 원에 도달하기 위해 첫 번째로 해결해야 할 부분은 SEC와의 소송이라고 답을 합니다. 리플은 일주일간 30%가 넘게 올랐는데 SEC 소송이 해결된다면 이 상승률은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고 답을 줍니다. 리플이 대세 상승하기 좋은 환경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답변을 AI가 하는데요. 주말 트럼프 후보 피습으로 트럼프 지지율이 상승하자 비트코인과 리플이 급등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친암호화폐 정책을 하기 때문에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던 것이죠. AI는 리플 100달러는 쉽지 않은 여정이지만 달러를 대체할 다음 세대의 기축통화가 된다면 불가능하지만은 않다고 말합니다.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지난 24시간 동안 XRP 전송 건수는 147만 건, 거래 건수는 255만 건으로 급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급증의 이유는 리플은 현재 50여 개 국가의 디지털 화폐에 대한 파트너십을 체결했기 때문이죠. 며칠 전 리플은 아티자리 와파 은행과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아티자리 와파는 아프리카에서 다섯 번째로 큰 은행이고 본사가 모로코에 있습니다. 따라서 모로코를 비롯한 아프리카의 대다수의 국가들과 CBDC 파트너십을 체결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도 주목을 해야 합니다. 리플은 금융산업이 발전하지 못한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남미 국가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이런 국가들은 은행 서비스를 발전할 시간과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바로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도입하기 위해 리플과 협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AI는 리플이 100만 원을 갈 것을 논의하는 것보다 전고점인 5,000원을 돌파하는 것이 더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5,000원대부터 800원대까지 매도 물량이 대규모로 쌓여 있어 가격이 쉽게 오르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점점 매도벽이 줄어들고 있고 5,000원을 돌파한다면 그 이후부터는 가볍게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18년도 5,000원과 21년도 2,500원의 고점을 이은 선을 최근 리플이 상승하면서 처음으로 돌파를 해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대세 상승할 수 있는 자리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으로 상승해 5,000원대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현재 상승은 엘리어트 파동 1단계이고 이후 약간의 조정인 2파, 이후 강력한 3파 상승으로 1차 목표가인 2,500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4차 조정파 이후 마지막 5차 파동으로 5,000원대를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고 AI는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의미 있는 자리가 이번 상승으로 리플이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슈퍼트랜드 지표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경이 되었고 이 선을 리플 일봉 캔들이 상향 돌파했다는 것입니다. 슈퍼트렌드는 전 세계 1위 지표로 가장 높은 신뢰도가 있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할 때가 바닥에서 대세 상승할 수 있는 자리를 나타내는데 리플이 바로 그 자리가 왔다는 것이죠. 21년도 XRP가 400원에서 2400원까지 두 달 동안 600%가 상승할 때 시작점을 보면 정확히 바닥에서 빨간색으로 변하고 캔들이 상향 돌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 선이 강력한 지지선 작용을 하면서 리플을 600%를 상승시킨 것이죠. 단 두 달 만에 600%가 넘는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슈퍼트렌드가 또 한 가지 유용한 것은 정확히 고점에서 파란색으로 변하고 그 이후 급락을 하면서 리플은 90%가 하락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파란색이 나타나면 익절 시그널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슈퍼트렌드는 리플 이외에도 시장주도 코인이나 세력이 들어온 코인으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위 차트는 AI 대장 코인인 니어 프로토콜 일봉 차트입니다. 올해 2월 달에 니어 프로토콜은 4,000원으로 바닥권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12,000원까지 3배가 올랐죠. 그리고 현재도 빨간색이기 때문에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슈퍼트렌드는 저점 매수 시그널 외에도 고점 매도 시그널도 정확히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22년 5월 니어 프로토콜 등 AI 메타 코인들이 모두 급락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슈퍼트렌드는 급락 직전 매도 사인이 나오고 미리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죠. 슈퍼트렌드는 일봉 외에도 5분봉으로 하루 한두 번 정도 매일 30% 정도의 수익을 꾸준히 올릴 수 있는데요. 어제도 리플로 두 번의 단타 기회를 알려줬습니다. 아침에 리플이 730원일 때 매수 신호가 나왔고 오후에 795원 고점에서 정확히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8시간 만에 8.5%가 상승했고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해 42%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매도 시그널 이후 3시간 동안 급락을 했고 755원 바닥에서 다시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7시간 뒤 매도 사인이 나왔죠. 7시간 동안 10%가 상승했고 레버리지를 사용해 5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AI는 슈퍼트렌드를 맹신하지 말라고 경고를 합니다. 슈퍼트렌드는 각 코인마다 적절한 수식값이 있는데 그걸 넣어서 매매를 해야 완벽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고 조언을 합니다. 슈퍼트렌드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코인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추천을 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슈퍼트렌드 차트 설정과 수식값을 넣어 본인이 직접 매매를 하거나 텔레그램 방에 입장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슈퍼트렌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슈퍼트렌드 차트 설정과 텔레그램 방 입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